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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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름은 태경.
오.
난 중학생이다. 전학생이었다.
어, 내 이름은 쁘허. 나도 전학생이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날씨는 겨울이다. <laughs>
어, 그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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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춤추고 계시네.
이거 뭐지? 어, 귀여운 중일, 흑화한 중이 이런 게 있거든?
오, 이 옆,
아, 이거 그룹을 가입해야 돼?
오. 아.
그룹 가입하면 되지. 오, 이게 그 뭐야?
응.
중학교 중학교 상황극 그런 맵 같은데.
어.
어, 여기 impostor 뭐야?
와, 귀여워. <gasps> 음악실이랑 탈의실이 있네?
그 네, 이런 이런 게 애기들이 많이 한대요.
어.
잼 잼민이들, 잼민이들.
아, 역할. 와, 근데 맵 진짜 잘 만들었다.
오, 어, 요즘, 아, 태쁘 옛날 사람이라 요즘 학교 모르는데 한번 탐방 좀 제대로 해야겠다.
<gasps> 와. 여기가 일 학년 일 반이래.
근데 이게 보면 서버가 사람들 엄청 많이 들어온 데가 있거든?
응. 응.
거기 좀 가볼까? 여- 우리 서버 지금 없어, 사람이.
좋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어, 여기다. 와, 여기 뭔가 사람 많아. 근데, 어, 근데 뭐 한국인들이 아니라 지금 여기 지금 해외, 해외 중학교네, 지금.
어, 나도 가야지. 아니면 그거 아닐까? 다 영어 시간이어서 영어만 쓰는 거지.
어, 그런가?
<laughs> 들어가 봐야지.
어,
광남중학교.
어, 분명 한국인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금 새벽이라 어, 지금 어, 지금 근데 체육 시간이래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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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체육 시간이 어떡하냐?
수업 시간인데 비 온대, 지금.
안녕하세요.
어, 태경! 응.
어?
하이요.
안녕?
안녕?
음, 현, 현질이 있네? 브이아이피, 펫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후원도 할 수 있네.
응, 후원할 수 있어.
어, 아, 어, 이분도 전학생이다.
어, 전학생이시다. 여기 다 전학생인데?
우리, 아, 그래?
어.
어, 전학생,
와, 이 학교 전학생 진짜 많네. <laughs>
전학생들로만 이루어진, 전학생들을 모아서 뭐 하려고.
<laughs>
오, 체육 시간이니까 체육해야지.
아, 뛰어야지, 뛰어, 뛰어. 아, 여기 뛰고 있네.
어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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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열심히 뛰자.
이 전학생. 어? 뛰자, 뛰자. 체육 시간이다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어,
하나, 둘, 하나, 둘.
어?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뭐지 이거?
어? 왜?
클릭하라는 건가?
어?
오!
어?
입어보기. 오!
어, 운동, 체육복, 체육복, 체육복.
하나, 둘, 하나, 둘. 이게 체육복이네.
어, 체육복을 이렇게 특정, 어, 상, 그걸 써도 되는 거야, 체육복에?
근데 나 치마. 응. 응, 어.
어, 어. 일단, 헛돌, 헛돌.
하나, 둘, 하나, 둘.
어, 비 오는데 지금, 와, 체육 시간 계속 가네.
하나, 둘, 하나, 둘. 비 오면서 하네. 대단하네, 우리.
어, 아, 이게 좀 낮 시간에 우리가 녹화하면은 좀 한국, 한국인 잼민이들 좀 있을 것 같은데?
응, 응, 응. 친구분들 많을 텐데. 응. 아, 이거 뭐지? 나 흑한 중이 하고 싶은데?
흑화 중에? 그룹에 가입하고 한번 해보자, 그럼.
어, 미술 시간이래.
어, 미술실. 어, 미술, 미술, 미술실로 가자. 여기다. 오,
오.
나도 그림. 아이고,
나도, 나도. 나 여기 앉을래.
아이고.
딴따라단딴딴.
어, 음, 어, 아, 여기, 아, 여기, 여기가 내 자리구만. 아, 아, 안녕하세요. 하나, 하나, 하나코씨, 안녕하세요.
왜 거기 앉았어?
오!
하하하하하하하. 너의 옆자리는 나다, 무조건.
어, 어, 안녕하세요.
하하하하하하.
어쩌고저쩌고 씨. 어,
<laughs> 근데 저기 옆에 봐.
어, 뭐야, 이거.
누워서 그림 그려.
어, 우리 이게 여기 붓하고 이런 게 있거든?
어? 어, 그러네?
어떻게 그리지?
태경 일로 와봐. 얼굴에 그림 그려줄게.
어, 어, 그래? 나도. 페이, 페이스 페인팅.
얼굴에 그림 그려줄게. 페이스 페인팅. 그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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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.
<laughs> 와, 와, 누워서 그리고 이 사람.
<laughs> 그래, 이 사람 누워서 그린다니까? 진짜 짱 잘 그려. 대박 잘 그려.
어, 진, 진짜 그림은 못 그리나 보네.
응, 그림은 직접은 못 그리고 여기서 막 이렇게 상황극 하면서 노는 건가 봐요.
어, 어, 이렇게, 어, 제가 그렸어요 하면서 그런 건가 봐.
음.
나는 흑화한 중이다.
응. <gasps>
어? 아, 일 분 기다려야 돼? 오케이, 오케이.
칸 중이?
와, 근데 이- 저녁 여섯 시인데 여기서 계속 먹고 자고 다 하나 봐.
여기 기숙사도 있는 거 보니까 아예 이 학교에서 지내면서 그러는 것 같은데?
음.
<laughs> 근데 태경이 어딨어?
여기.
어? 아까 여기 앞에서 진짜 그림 열심히 그리는 사람 봤어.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고 막 그러시더라.
어, 뭐, 냐, 냠냠냠 소리가 들렸어. 여기 이거? 이렇게?
어, 여기서 이러고 이러고 그림 그리시더라.
<laughs>
예, 예. 나의 열정적인 그림 솜씨.
어, 냠냠냠 뭐야? 어, 어, 셀카봉?
오.
자, 모두 열심히 그림을 그리라고. <laughs> 붓을 이렇게 잡고.
어, 셀카봉.
어?
셀카봉 샀는데 왜 셀카봉 안 들어와?
뭐야? 셀카봉을 샀어?
어, 근데 셀카봉이 안 들어왔어.
그래?
어, 왜 안 되지 이게? 흑, 흑화한 중이로 바꾸려고 하는데 자꾸 기다려주세요만 뜨네.
음.
흑화하고 싶은데.
<laughs> 흑화.
한번 이거 창을 띄운 상태로 기다려봐야지.
아, 여기 학교 교복이 저건가 봐, 태경.
어, 됐다. 아, 왜 안 되는 거야. 계속 기다려주세요만 떠.
어. 나 이게 그런 세세한 부분은 안 되나 봐.
어, 껐다 켜야 되는 것이 이고.
뚜뚜뚜뚜뚜.
음, 음악실로 이동하세요. 오케이.
오.
오. 아, 난 구석자리?
<clears throat>
어, 음악 선생님. 어? 네.
좋아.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.
뭐지? 어? 어떻게 입었어?
교복 안 입고 온 학생 없겠죠?
아, 선생님, 저 체육복이에요.
<laughs> 학생! 지금은 음악 시간이에요. 여기서 체육복을 입고 오면 어떡해요? 이리 따라오세요.
어, 이, 이 친구 피아노 쳐요.
어?
어, 일단 알겠습니다.
어디 어디? 일로 나오세요. 나오세요.
어, 네, 선생님.
일로 나오세요. 여기서 옷 입으세요.
어, 네, 선생님.
그래요. 옷 입으세요.
아휴. 오.
오! 바지 갈아입어야 되겠는데요? <laughs> 바지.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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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머머머머머머머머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<laughs>
어머.
어? 밑에 뭘 입은 거예요? <laughs> 밑에 뭘 입은 거예요? <laughs>
어, 됐다. 어,
반바지 입은 거예요? 어!
어, 됐다.
어!
어, 안녕하세요.
어, 이쁘구만, 이쁘구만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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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놀래라. <laughs>
오, 피아노 친다. 아, 나와, 나도 칠래.
오.
오, 왜 이렇게 뭐야? 왜 이렇게 잘 쳐? 뭐야, 이거?
오. 아!
오. 딴 사람들도 자기 치고 싶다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 아, 까비. 취침 저기 가봐, 가봐야지. 오, 이게 치, 파자마 입고.
아, 에.
응?
샤워실, 기숙사 이런 게 있는데 휴게실. 와, 여기 시설 엄청 좋다. 여기서 살고 싶다.
응, 태경 어디야? 엄청 좋은 곳. 가- 와, 매점이다!
시간표, 시간표 누르면 텔포할 수 있어.
어, 그래? 어, 그러네. 취침.
어, 내 기숙사는 어디일까? 다 사람들이 여기 다 자리 잡아놨는데.
어, 오, 오, 파자마.
에, 에, 나는 이백일 호. 아, 룸메이트는 누가 될까? 정말 두근두근하다. 나는 이백일 호다. 어,
응,
아이고. 어, 근데 그 샀는데 그거는 없냐? 이건가?
응. 안녕. 어, 뭐야? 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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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
방방 바뀌어, 방방 바뀌어. 방방 바뀌어. 뭐야?
아, 단, 아, 러, 러브 룸으로 바뀌었네. 두 개밖에 없네, 침대가.
우와. 우와. 우와, 대박이다.
커플룸으로 바뀌었고요.
우와.
이거는 네 명.
어, 이거 전망도 좋아. 이거 뭐야?
이거는, 이거, 이거는 감옥, 감옥이야.
이거 뭔 방이야? <laughs> 어, 이건, 와, 이거, 이거는 혼자 방인데요?
그러게?
어, 혼자 방이에요, 혼자 방.
어? 오.
어, 이게 설마 사물함?
어, 이거 깜짝이야. 너 누워, 왜 누워 다니지, 이 사람은?
어, 태가 여기, 이게, 이게 사물함이야.
아, 이 사람 아직도 여기 그거 치고 있네. 어디? 다시 올라가야지.
어,
사물함 있어? 거기 아이템?
어, 어. 어, 아이템은 안 보이고, 이거 바꿔야 되겠구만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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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클릭해봐.
오. 오.
그럼 사물함이 있어.
어, 뭐야, 샀는데 분명 왜 없어?
근데 물건이 없어요. 제 셀카봉.
나 셀카봉, 나도 인형.
제 인형. 으, 어디 갔어?
저 딴 데, 딴 데 다녀봐야지.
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응, 응,
지금 과학 시간에는 이렇게 있고, 점심시간에는, 어, 뭐야 이거?
응, 응.
혼밥하듯 급식 시간. 급식실 이동도, 아, 그 코로나 그것 때문에
오.
마, 최대한 잡담을 하지 말고 밥 먹자 그런 거구만.
응, 응.
이렇게. 안녕. 여기 매점이야. 와, 피자! 태경! 피자! 오!
음.
암냠냠. 암냠냠.
이 소리였구나. 어, 봉봉이, 봉, 봉봉이다.
도넛! <gasps> 봉봉이야! 나 봉봉 좋아하는데. 어, 나 봉봉 좋아. 역시 포도 맛이지. 봉봉 포도맛.
<laughs> 어, 이 게임 귀엽네.
맞아. 어,
다시 음악 시간, 다시 피아노, 피아노. 오케이. 오,
쳐봐. 똥똥.
오,
어? 오!
오,
미안. 음, 음, 음.
오. 이건 뭐지?
응? <laughs>
어.
나도 쳐볼래.
어.
오.
오, 건반 치는 게 진짜 보인, 눌리네.
우와.
<laughs> 국룰이지, 비행기 치는 건.
오.
어, 게임 귀엽네, 이거.
<laughs> 우와, 근데 피아노 너무 신기하다. 다른 교실 없나? 다른 교실? 다른 교실, 다른 교실.
어, 게임 귀여우니까 우원, 후원.
어. 오. 후원, 후원.
와, 저 아무튼 이게 지금 외국인 분들만 있어서 뭔가 대화하고 그런 건 없었지만 일단은 그냥 이런 귀여운 게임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
대박인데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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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아, 새싹이 분들 혹 막 새싹이 분들 중에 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.
오. 맞아, 맞아. 다른, 다른.
광남 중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나도 좀 어릴 때 이런 어?
응.
상황극 놀이 막 게임에서 하고 그랬지.
응. 응.
애기 때.
나도. 나도 어렸을 때 하고 놀았었어. 막 역할놀이 같은 거.
맞아. 맞아.
응.
그래서 아무튼 그런 동심의 세계였고요.
대박. 응, 응.
어, 뭐 기회가 된다면 좀 한국인분들 많은 시, 많은 시간에 한번 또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선생님분들이랑 하고 싶다. 응.
그럼 안녕.